한국재난안전뉴스 김서진 기자입니다. HDC현대산업개발 건설 현장에서 외국인 근로자들의 의사소통 어려움으로 인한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안전교육과 비상사태 대비 훈련을 진행했다고 1일 밝혔습니다. 지난 29일 HDC현대산업개발은 광명 센트럴 아이파크 현장에서 철근 형틀 알폼 등 외국인 근로자의 비중이 높은 공종을 대상으로 안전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우선 안전관리자와 함께 안전작업 방법 및 순서에 관한 이론 교육과 영상을 활용한 시청각 교육, 화재 시 대피 방법 및 소화 방법 등 실제 훈련을 통한 실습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이어서 작업별 위험 요인과 비상시 대피 요령 등 안전수칙을 숙지할 수 있도록 그림 등으로 표현한 안내 표지판을 활용한 안전교육과 전문 통역원과 함께 비상사태 대비 훈련을 진행해 외국인 근로자들의 안전작업 소통 역량과 비상사태 대응 능력을 강화했습니다. 건설 현장에서는 다양한 국적의 외국인 근로자 유입이 많고 의사소통 미흡으로 인한 안전사고 발생 위험이 높아지는 가운데 HDC현대산업개발은 외국인 근로자를 대상으로 더빙 번역 영상을 활용한 안전교육과 비상사태 대피 훈련을 연계해 생동감 있는 안전교육 훈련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HDC현대산업개발은 지난해 내외국인 근로자의 신규 채용 교육 일원화를 위해 한국어, 중국어, 베트남어, 태국어, 러시아어, 카자흐스탄어 등 6개 외국어 더빙 번역으로 이루어진 표준 교환 영상 콘텐츠를 제작하고 전 현장에 배포하여 신규 채용자 안전교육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골조 진행 현장을 대상으로 중국어, 베트남어 등 6개국 외국인 근로자를 위한 전문 통역사 안전교육과 올해부터는 형틀, 철근, 알폼 등 고위험 공종의 안전 콘텐츠 영상 제작으로 특별 안전교육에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HDC현대산업개발 관계자는 중국어, 베트남어 등 외국인 현장 근로자들이 많은 나라의 언어로 더빙과 자막이 담긴 안전교육 콘텐츠를 개발해 신규 채용자 교육에 활용하고 있으며 태국어, 카자흐스탄어, 러시아어 등 다양한 언어로 각 공종별 이해도를 높이기 위한 시청각 안전교육 자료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라며 의사소통 부족으로 인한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자체 더빙 번역 교육 콘텐츠를 개발하겠다라고 외국인 근로자 대상 안전교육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한국재난안전뉴스 김서진 기자입니다.